나 아닌 누구도 나를 구원할 수 없다. 스스로 길을 걸어가라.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하여 이치가 명확할 때 과감하게 행동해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마라. 만약 그러하면 마음이 스스로 교만해질 것이다. 사나우면 남들이 꺼려하고 나약하면 남이 없이 여기니 사나움과 나약함을 버려 지혜롭게 중도를 지켜라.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 마라. 일어날 일은 일어날 것이다. 마음이 순수할 때 기쁨은 결코 떠나지 않을 그림자처럼 따르게 된다. 활을 만드는 장인이 화살을 깎아 똑바로 만드는 것처럼 훌륭한 사람은 빗나간 생각을 바르게 조절한다. 마음이 모든 것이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된다. 분노를 마음속에 계속 간직하는 것은 스스로 독을 마시면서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당신은 자신의 분노에 대해서 처벌받지 않을 것이지만 자신의 분노에 의해 처벌받게 될 것이다. 그 누구에게 의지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기대지 말고 자기 힘으로 자구책을 연구하라. 너희는 자신을 등불로 삼고 스스로 자신을 의지하라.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 자신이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사람의 근심과 걱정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집착이 없는 사람에게는 근심도 걱정도 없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들에 의해 만들어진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된다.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다. 헤어짐 없는 만남은 순리에 어긋나는 것이다. 소를 가진 사람은 소가 있는 것을 기뻐하고 자녀가 있는 사람은 자녀가 있으므로 기뻐한다. 이러한 집착이야말로 인간의 기쁨이 아닐 수 없다. 그러나 소를 가진 사람은 소 때문에 걱정하고 자녀를 가진 사람은 자녀 때문에 항상 걱정한다. 얕은 물은 요란한 소리를 내어 흐른다. 그러나 깊은 물은 요란한 소리를 내지 않는다. 모자라는 것은 항상 소리를 내지만 가득한 것은 소리를 내지 않는다. 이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채우다 만 항아리와 같고 지혜로운 사람은 깨끗한 물과 가득한 호수와 같다. 흔들리는 건 자신의 눈이다. 흔들리는 건 자신의 마음이다. 과녁은 늘 제자리에 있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이다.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 또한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남의 잘못은 보기 쉬우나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우리 인생을 방해하는 요소 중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다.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인간이 피해야 할 것은 두 극단이다. 하나는 향락이며 하나는 고행에만 몰두하는 것이다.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입을 잘 살펴야 한다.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마라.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가지고 누운 풀처럼 자신을 낮추어라. 역경을 참아 이겨내고 형편이 잘 풀릴 때를 조심해라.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은 다른 이를 정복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과제이다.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해라. 끊임없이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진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다. 흔들리지 말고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해라. 당신은 그 길 자체가 될 때까지 그 길을 여행할 수 없다. 언젠가 내가 있어야 할 곳에서 너와 함께 할 운명과 함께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 세상은 끊임없이 변해가고 있으니 이를 알고 하루빨리 진리를 탐구하라. 보물들이 지구에서 드러나 있듯이 미덕은 선한 행위로부터 나타나고 지혜는 순수하고 평화로운 마음에서 나타난다. 인간 삶의 미로를 안전하게 통과하기 위해서 지혜의 빛과 미덕의 인도가 필요하다. 모든 존재들에 대해서 부자이건 가난하건 연민을 가지라. 모든 이들은 각자의 고통을 가지고 있다. 마음이 모든 것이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된다. 그릇은 비어 있어야만 무엇을 담을 수 있다. 일어서서 감사하자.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많이 배우지 않았다면 적어도 우리는 조금은 배운 것이고, 우리가 조금 배우지 않았다면 적어도 우리는 아프지 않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아프다면 적어도 우리는 죽지 않았다. 그러니 모든 것에 감사하자. 무엇이 이루어졌는지 나는 결코 모른다. 나는 오로지 이루어지기 위해 남아있는 것들을 알 수 있을 뿐이다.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멀리 살고 있는 것이나 가까이 살고 있는 것이나 이미 태어난 것이나 앞으로 태어날 것이나 살아있는 모든 것은 다 행복하라. 세 가지 것이 오랫동안 숨겨질 수 없다. 태양, 달, 그리고 진실이다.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 가장 위대한 기도는 인내하는 것이다. 어디서나 스스로 주인이 되면 가는 곳마다 참된 진리를 얻게 될 것이다.